안녕하세요. 올댓뷰티 아카데미 에스테틱 학과 정미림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수강생들에게 믿음을 가지고 항상 기다려 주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미용사 피부 자격증 특성상 어, 결과 중심이 아닌 과정을 중심으로 하는 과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학생들이 과정을 끝내게 되면 제가 가서 꼼꼼하게 피드백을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어, 시험장을 가게 되면 학생들이 두 시간 반 동안 어, 스스로 과정을 해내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조금 더 어, 집중해서 단 한 번의 원패스라는 결과를 얻어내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종강을 한 학생인데요. 어, 수업을 들으러 온 수강생분들 중에 이제 여드름 피부 때문에 고민인 학생이 있으셨어요. 첫날 어떻게 자격증을 준비하게 되었냐는 저의 물음에 이제 자신의 피부 때문에 뭐 병원이라든지 피부과라든지 에스테틱 샵으로 많은 비용을 투자를 했지만 어, 일시적인 결과일 뿐 이제 지속적으로 피부 관리가 되지 않아서 이제 본인 스스로 피부 관리를 하고자 이제 등록을 한 수강생 분이셨어요. 아무래도 피부에 문제가 있다 보니까 뭐 대인관계라든지 뭐 의기소침해져 있는 부분이 많으셨는데 이제 저의 수업을 통해서 어, 본인 피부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 지인분들 그리고 친구분들한테 이렇게 코치를 해주면서 조금 더 본인에 대한 자신감도 얻게 되고 이제 마지막에는 본인 피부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도 많이 배우고 간다고 저희 감사 인사를 하고 간 학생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에스테틱 분야의 경우 기계나 컴퓨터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어, 에스테티션의 부드러운 터치와 전문화된 케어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어, 휴식과 에너지를 줄 수 있다는 점이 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수강생들이 한 가지 목적을 위해 달려갈 때 뒤에서 밀어주고 변함없는 마음으로 든든한 서포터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